개그맨 이동윤이 근황을 전했다. 일 일 유튜브 채널 근황 올림픽'에는 개콘 폐지 후 삼 년 중고차 딜러 된 개 그맨 근황 오토갤러리로 찾아갔습니다라는 제목의 영 상이 공개됐다. 이동윤은 지금은 직장생활을 하고 있다 며 중고차 딜러로 활동 중이라고 전했다. 중고차 딜러로 활동하게 된 계기에는 케이비에스 두 개그콘서트 폐지 영 향도 컸다. 이동윤은 제가 가장이라 계속 방송일을 붙들고 있는 게 쉽지 않았다며 책임감을 언급했다. 이동윤이 연예인인 점을 이용해 다짜고짜 컴플레인을 걸거나 하다가 안되니까 이거 하나보네요? 라고 쏘아붙이는 일 부 고객에게 상처받은 적도 있지만 이동윤은 어려운 시 기를 극복하고 높은 실적으로 존재감을 빛냈다. 그는 이 딜러 한명당 한 달에 삼 대 판매해도 잘하는 거라고 하는 데 저는 십 대 이상씩 했다. 삼 년 동안 이백 대 이상 늘 판 것 같다. 차량 가격 평균이 사천만 원이라면 백억 정도 판 것 같다라고 밝혔다. 개그콘서트 전성기 때와 비교했을 때 현재 수입이 더 많다고 전하기도. 이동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양악수술이야. 기도 이어졌다. 지난 이천십 년 이동윤은 양악수술을 해 백팔십 도 달라진 비주얼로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. 이동윤은 부정교합이 너무 심해서 정말 아팠다. 하품을 하면 턱이 빠지더라. 이 차 성징이 올 때 턱이 나왔다. 양악수술을 하고 사경을 헤맸다. 그때 개그맨 송준근 씨가 지금의 아내분과 병문안을 왔는데 턱 쪽을 다 묵 어나서 말도 못했다라고 떠올렸다. 또 회복된 후에 사무실에 갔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봤다. 목소리 듣고 놀라더라라고 덧붙였다. 이동윤은 끝으로 개그맨 친구들과 웃으면서 회의한 그때가 그립다. 언젠가 기회가 있지 않겠나라며 미소 지었다. 한편 이동윤은 지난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이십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으며 개그콘서트, 외 뮤지컬, 피곤한 가족, 알포인트 등 다수의 코너에서 활약했다.